송미령 장관님,
예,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해남 배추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지금 적기에 많이 팔리고 이렇게 첫눈이 내리면은 눈 맞고 자란 배추는 진짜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속 홍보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벼멸구 피해 또 농업 재난지역 농민 입장에서 선포해 준 것 좋은데 아직 예산이 안 내려오대요.
네. 네. 아, 네. 저희가 지금 바로 내려보낼 예정입니다. 피해별 매입 저희가 다 하기로 했고요.
언제 내려보내요?
올해 안에 다 끝납니다. 네, 아, 네, 네.
올해 안에? 그러면 아직도 40일 남았네요.
아닙니다. 그 전에 내려갑니다.
예, 빨리 내려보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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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늘 방송에 나가서도 송미령 장관을 만나보니까 그래도 대통령과 달리 농민을 생각하더라. 농촌에 대한 애정이 있더라 했는데 어제 보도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농정 4대 악법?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지금 농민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 거 잘 아시잖아요.
잘합니다.
잘 알면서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해요?
의원님, 우리 농가, 예,
그러니까 농림부 장관은 농민 편에 서서 얘기를 해주는 것이 농림부 장관이에요.
당연합니다.
통일부 장관은 통일을 위해서 때로는 북한 편을 들어줘야 돼요. 국방부 장관은 국방이기 때문에 북한을 때려 부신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그게 그렇게 농정 4대 악법입니까?
의원님,
지금 추곡 수매 가격 정했어요?
추곡수매는 없어졌습니다.
없어졌죠?
네.
예, 없어졌지만은 그 값은 안 정해졌잖아요.
그 목표 가격제가 20년에 폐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우리가 직불제를 확장하기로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추곡 생산량은 늘어가고 소비는 줄기 때문에 생산을 감축한다.
네.
그리고 대체 작물로 한다.
네.
이러한 지원법은, 지원 관계는 결정됐어요?
그럼요.
아직 안 됐다는데 구체적으로?
내년에 저희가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아니라 지금 예측 가능한 것을 내놔야죠.
지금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 사법이 악법이에요?
지금 문제가 너무 많아서요, 의원님.
문제가 많으면은 문제가 많다 하는 얘기를 농해수위원회 가서 얘기를 하고 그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그게 악법이다 하면은 지금까지 송미령 장관이 농민을 위해서 생각했던 것이 전부 무효가 됐어요.
네. 네. 맞습니다. 들어주시질 않아요. 아니에요, 의원님.
저는 그것이 아쉬워요.
의원님, 우리 쌀값 제대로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양곡관리법 하면 쌀값 더 떨어집니다. 근데 어떻게 주무부처 장관이 이거를, 예, 아닙니다.
아니 그것은 송 장관의 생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토론해봐야지. 그걸 그렇게 딱 단정적으로 악법이다.
아니요. 근데 농해수위에서 아무리 토론하자고 해도 의원님들이 토론을 안 하세요.
저한테 오세요. 저하고 토론하게.
알겠습니다, 의원님.
잘하세요. 대통령이 잘못하면은 장관이 농민 편을 들어줘야지.
저는 농민들 생각밖에 안 합니다.
안 하더라고요.
저는 농민들 생각밖에 하지 않습니다.
해남 배추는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의원님.
그게 어떻게 4대 악법이라고 그렇게 악랄한 말씀을 하시냐고.
아닙니다. 의원님,
그러지 마세요.
의원님, 이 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의원님도 동의하실 겁니다.
아니 제가 송미령 장관이 원체 해남 배추나 벼멸구 피해 농업재해 이런 것을 해줘서 내가 애정을 가지고 있는데
그 기본 아닙니까? 그걸 해야 되는 거?
네.
그렇게 저한테도 빡빡 우길라고 하면은 제가 복잡한 사람이에요.
의원님, 제가 설명 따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사나운 사람이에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니, 해남배추 정도는 기본 아닙니까? 그거라서 잘하는 것도 아니고.
네, 수고하셨습니다.